오호호, 집 앞에 분수가, 오호호, 저희 집 앞에 분수가 이렇게 시원하게 나옵니다. 오호호, 어, 분수가 어, 가라앉았습니다. 오호호, 시원해요, 분수. 오호호, 얘 또 이제 일어날 거예요. 얘네 또 일어난다. 오호호, 얘네들이 이제 일어날 거야. 오호호, 이야, 얘네가 이제 일어날 거야. 오호호, 분수. 이야, 이렇게 시원한 분수가. 어, 얘네 이제 일어나네. 오호호, 이야, 분수가, 히히히, 호호호, 분수가, 분수대가 이렇게 시원하게, 이야, 엄청 시원하게. 음, 오호, 너무 시원한데요. 집 앞에 분수대가 있어요. 이야, 우리 동네 좋은 동네, 분수대가 있는 좋은 동네. 우와, 더 세게 올라오네. 우와, 더 세게 올라오네. 우와, 시원하죠? 오, 시원합니다. 시원한 분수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가정을 사랑하십니다. 할렐루야. 주 예수를 믿으라. 그래야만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아름다운 하나님을 만나기 원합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예수께로 오라. 예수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오호호. 오. 오호호. 어, 매미의 합창. 어, 분수 멋지죠? 얘가 이제 올라올 거예요. 올라온다.